곧 시작될 예정입니다. 기업 대표 및 동행하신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지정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2025년 국가고객만족도 조사에서 전기자동차 제조업 부문 1위 기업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증서와 패를 드립니다.
이번 조사에서 1위를 한 여러분 회사들의 대부분의 어떤 공통점을 보면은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제품과 서비스를 끊임없이 개선시킨다. 대한민국에 그래도 혁신 기업이다. 이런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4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. 불확정성의 시대에서 이런 1위 기업을 유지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 저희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오늘도 고객들이 직접 참여해서 여러분을 1등으로 뽑은 겁니다. 여러분의 땀과 노력이 앞으로도 더 발현돼서 대한민국을 벗어나서 세계 1등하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저희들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